요즘 시장은 말 그대로 초토화입니다. 연이은 해킹 사태로 코인 시장의 신뢰가 바닥을 넘어 지하로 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해킹 악재를 해소시키려는 시바이누 재단의 은밀한 계획에 대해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순다르 피차이, 인도 마두라이에서 태어났으며 스탠퍼드 대학교를 졸업한 후에 캐나다에서 유학생활을 한 후 구글에 입사하여 이천십칠 년 구글의 씨이오가 되었죠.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러시아 태생이지만 캐나다로 이민 후에 이더리움을 만들게 됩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는 중국에서 태어나 캐나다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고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꾸게 되죠. 자, 오늘은 이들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독점으로 말씀드리면서 어린 시절부터 꾸었던 꿈과 캐나다 아이티 삼인방이라 불리우는 그들의 계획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시바이누를 활용하여 구글의 미래 계획인 에이아이와 접목을 시키려는 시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구글과 역사적인 협약을 축하하는 의미로 진행되는 시바이누 재단 단독 유에스디티 코인 지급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시바이누 탄생 초기 전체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시바이누 재단에게 지급받게 됩니다. 항간에 떠도는 소문에는 시바이누를 만든 창시자가 비탈릭 부테린이다 라는 말이 괜히 떠도는 헛소문은 아니라는 게 업계의 관측이고요. 시바이누와 비탈릭 부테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죠. 구글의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는 작년 한국에서 열렸던 케이비더블유에 참석하여 에이아이 딥러닝 기술에 블록체인을 결합한 시스템을 구상 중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블룸버그 코네센 기자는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 때문에 핫해졌다고는 하지만 시바이누는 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것이라고는 예측할 수 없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뒷배 배경에는 이 삼인방이 존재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바둑왕 이세돌을 이긴 알파고에 대항하여 만든 구글의 신규 에이아이 바드에게 시바이누 가격을 물어봤는데요. 구글의 바드는 시바이누에게 무려 이 달러를 간다고 답함과 동시에 구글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냥 작정하고 구글이 시바이누를 밀어준다는 게 팩트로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것이죠. 물론 이것을 조종하는 것은 구글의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라는 말이 있고요. 왜냐? 비탈릭 부테린과의 관계 때문이죠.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캐나다 삼인방이 그리는 미래는 무엇일까요? 씨엔엔 단독 보도에는 순다르 피차이가 구상하고 비탈릭 부테린이 개발했으며 창펑자오가 결과를 내는 구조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시바이누를 만들어냈던, 끌어올렸던 그들의 우정과 혁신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시바이누 전세계 거래량을 보여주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어마무시하게 시바이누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만 팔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작년 연말에 개최되었던 쿤 이공사구에서 창펑자오의 발언을 비추어 보았을 때 예견되어져 있던 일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창펑자오는 블록체인 업계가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같은 강력한 밈코인의 존재가 필요하다라고 말하며 언제든 좋은 프로젝트가 있다면 바이낸스의 첫 번째로 상장시킬 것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이 말인 즉슨 자기가 마음에 드는 코인이 생긴다면 가차없이 상장하면서 띄우겠다는 소리죠. 이 암호화폐 회의적이었던 구글이 왜 지금에서야 이 시장으로 뛰어들었을까요? 바로 구글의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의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관계들이 시바이누를 폭등시킬 것입니다. 또한 시바이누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태계를 들고 있는지 우리 시청자분들 더 잘 아실 겁니다. 이더리움의 지배에서 벗어나 시바스왑, 시바리움, 트리트 다양한 프로젝트로 다시 한번 북진을 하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재단은 구글과의 협업을 통해 역사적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가져왔습니다. 우리 한국인분들은 많이 모르시는 것 같은데 시바이누 홀더분들이시라면 무조건 참여하셔야 하는 이벤트니까 빠르게 참여하셔가지고 조금이나마 혜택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바이누 재단은 이천이십오 년 역사적인 폭등이 일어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자체 재단 물량을 소각하여 역대급 이벤트를 제안했는데요. 현재 지금 외국에서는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해서 난리가 났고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이벤트에 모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바이누 airdrop입니다. 시바이누 airdrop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런 시총 이십 위권 안에 있는 코인들은 airdrop을 전혀 진행을 하지 않죠. 그럴 이유도 없고요. 허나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이런 공격적인 마케팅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더 큰 상승을 위한 하나의 커뮤니티 장악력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해외에서만 진행되고 있고 해외 유튜버들 지금 난리가 나서 공개를 하고 있는 이 영상에 대해서 제가 최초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쿠폰 형태로 시바이누 재단이 지금 뿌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 시, 시바이누 홀더분들 제가 독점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이 역대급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최대한 많은 혜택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시바이누 홀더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시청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시바이누 넘버원 채널입니다. 시바이누 재단에서부터 저희가 쿠폰을 약 오백 장 정도를 받았습니다. 약 십오만 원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쿠폰이고요. 아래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쿠폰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개인당 하나씩 쿠폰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제가 링크도 하나 보내드릴 텐데 이 사이트에 접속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쿠폰을 입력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받으시면 되니까 시바이누 홀더분들이시라면 아래 보인 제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쿠폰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영상에 이렇게 공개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시다시피 많은 유튜버들이 따라하게 됩니다. 무단으로 도용을 해서 정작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받아갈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알려드리는 거고요. 쿠폰을 오백 장을 받게 된 경위도 다 시청자분들 때문에 우리 채널이 이렇게 컸다라고 생각합니다. 밈코인 넘버원 채널이 됐다라고 한 거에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항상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백 장, 삼백 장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였지만 오백 장을 달라 그래서 겨우 받아왔고요. 입력만 하시면 그냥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십시오. 또한 세계적인 거래소 빙엑스와 시바이누가 연계해서 지금 역대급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이 십오만 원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을 드리는 빙엑스를 가입한다면 이게 십오만 원이 아니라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거는 그냥 알고만 계시고 참고만 하고 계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빙엑스를 가입하면서 무려 백오십만 원 상당의 코인을 또 추가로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참고만 하시면 되는 것이고 제가 추후에 이건 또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말 이 역대급 이벤트 간단하게 쿠폰만 등록하면 십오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저는 세 번, 네 번을 받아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져왔으니까 이 링크에 바로 참여를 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쿠폰을 드릴 겁니다. 아래 보인 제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쿠폰이라고 문자 통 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의 지배에서 벗어나 도지코인의 행보를 걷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탈중앙화시켜 시바리움 생태계에 시바스왑을 추가했습니다. 이 행보는 마치 미니 비트코인의 길을 걷겠다라고 하는 말과 일맥상통하죠. 누군가의 간섭을 받지 않고 비트코인처럼 독자적인 노선을 걷겠다라고 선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로 인해 시바이누의 안정성과 생태계에 대한 신뢰성이 뒷받침되어져 유럽과 아프리카의 개발도상국들은 시바이누 코인을 결제수단으로 사용하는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시대적 흐름에 편승하기 위한 방편으로 아이티 기업 애플도 냄새를 맡고 있는 모양새고요. 에이아이 시대에 구글과 엔비디아에 뒤처져서 날이 갈수록 미래에 대한 계획들이 불투명해진 애플이 그리는 그림은 바로 미니 비트코인이라 불리는 시바이누 코인을 품에 안으려는 선택일 수 있다는 게 업계의 중론이고요. 캐나다 이민 삼인방인 구글, 이더리움, 바이낸스가 작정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자신의 한 해로 만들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전무후무한 이벤트입니다. 시바이누는 보통 airdrop 같은 걸 안 하는 재단입니다. 시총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보통 공짜로 주는 코인들을 진행하지 않죠. 구글과의 협업을 통해서 진행하는 이런 airdrop 형태의 쿠폰 지급 이벤트로 이목을 집중시키려는 시바이누 재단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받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세 번, 네 번 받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도 충분히 제가 보내드리면 쉽게 단 클릭 몇 번만으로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아래 보인 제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통 주십시오. 제가 링크와 설명이 간략하게 담긴 문자를 답장해드리, 답장을 해드릴게요. 그거 보시면 누구나 쉽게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니까 지금 이 어려운 장 속에서 이 조금이나마 이런 돈들 가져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십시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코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